딱 5분이면 OK! 대한민국 ODA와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KOFIH에 대해 알기 쉽게 전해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KOFIH에 대해 속속들이 알려드릴 아나운서 문규리입니다. 2019년 발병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현재까지도 지속되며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고통받고 있는데요. 특히 보건의료에 취약한 아프리카와 아시아 일부 국가들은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한국국제보건의료재단 KOFIH는 2021년 전체 사업 예산의 15.1%를 코로나19 대응에 투입할 정도로 감염병 관련 국제협력 지원을 확대했습니다. KOFIH는 아세안 10개국과 루마니아, 재단 사업지역에 진단장비, 진단키트, 개인 방호복 및 의료인력 훈련 등을 지원하고 보건인력 초청 연수 프로그램인 이종욱펠로우십에 임상치료, 진단검사, 정책, 역학 등 감염병 대응 역량 강화에 특화된 연수과정을 신설했습니다. 특히 이종욱펠로우십 프로그램을 통해 10개 협력국 감염병 대응 핵심 인력 역량을 강화함은 물론 기존에 진행하던 사업에 코로나19 등 감염병 대응 요소를 접목하여 국가 공중보건의료 붕괴 예방 및 회복 탄력성을 증진하는 데 힘썼습니다. 재외동포를 위해 의료 서비스 질을 개선하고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 코로나19 예방접종을 지원했는데요. 이러한 코로나19 대응은 KOFIH가 지속해오던 감염병 관리 역량 강화 사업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지금부터 지원 국가의 기초 방역체계 마련을 위한 KOFIH의 감염병 관리 역량 강화 사업과 성과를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2019년부터 KOFIH는 라오스 전 지역 대상의 감염병 진단 및 검역체계 구축 사업을 통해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감염병 관리 거버넌스 체계 구축과 조정 역량 강화를 위해 라오스의 감염병 예방 및 관리 법률 개정을 지원하고 팬데믹 상황을 대비하여 공중보건 긴급 대응센터에 영상회의 정보 시스템 및 기자재를 지원하기도 했고요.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다양한 감염병에 대응하기 위해 감염병 감시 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도군 긴급대응팀을 대상으로 기초 감염병 역학교육, 뎅기열 관련 보건 커뮤니케이션 역량 강화 교육, 개인보호 장비 등 방역 물자를 지원하기도 했어요. 그 결과 라오스 보건부 감염병 관리 공무원의 종합 역량지수가 무려 88% 증가하는 성과를 이뤄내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많이 낮아졌다고 하지만 유병률과 전염성이 높은 전염병, 결핵.
KOFIH에서는 필리핀과 에티오피아, 우간다 등에서 결핵관리 역량 강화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필리핀 팔라완주에서는 결핵관리 역량 강화 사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고자 2017년부터 3년간 사후 관리 사업을 추진해 결핵 환자 발견 및 진단 능력을 향상시키고 결핵 검진, 진단 장비 및 수리 부품을 지원하기도 했죠. 우간다에서는 2017년부터 캄팔라, 마사카, 부코 만신비 지역을 대상으로 우간다 국립결핵실험실 기술 지원 및 보건의료 인력 역량 강화를 위한 결핵관리 역량 강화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결핵관리 인력의 결핵검사 기법 고도화와 자립 역량 강화를 위해 결핵요원 대상 교육, WHO 인증 실험실 품질 개선 역량 강화 교육, 결핵 치료 및 검사 역량 강화를 위한 노력도 함께했습니다. 결핵은 더 이상의 전염을 막기 위해 결핵 환자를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요. KOFIH의 노력으로 2020년 89명에 불과하던 발견 건수가 2021년 174명으로 무려 96% 증가했고, 폐결핵의 대표적인 증상인 객담 검사 건수도 2020년 1,583건 대비 2021년 2,215건으로 약 40% 증가했습니다. 올해 2022년부터는 감염병 예방 및 대응 체계 강화를 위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니 우간다 감염병 관리 체계 발전을 위한 성과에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에서는 2021년부터 짐마존 결핵 환자 발견 체계 구축 및 진단 역량 강화 사업을 통해 지역사회 내 결핵 환자의 발견율을 높여 효율적인 결핵 환자 관리를 통해 질병 부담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지 내 병원, 보건소, 보건지소 3개소를 방문해 결핵검체 이송 절차 및 결핵 환자 진단 절차에 대해 조사하고 이해관계자 워크숍도 진행했는데요. 짐마존 보건국과 짐마대학교 주도로 문제 분석, 목표 수립, 수행체계, 세부 활동 등을 포함한 결핵 사업계획 초안을 도출하였고, 사업 요소별 추진 우선순위를 연방보건부와 오로미아주 보건국과 협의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부터 결핵 등의 전염병까지 꼼꼼하게 관리하는 KOFIH의 감염병 관리 역량 강화 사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감염병을 이겨내고자 하는 사업 국가들의 의지, 그들과 함께하는 KOFIH. 이를 시작으로 전 세계 전염병을 뿌리 뽑는 그날까지 KOFIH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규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